이제 우리는 그 피로써 새롭게 되는 길을 가야 합니다. 자, 세상 육적 욕망과 본능에 따라 사는 사람은 어둠의 옛 습관을 따라 삶을 삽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본능대로 주어진 환경에 따라 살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 하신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옛 삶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제한, 한계를 뛰어넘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떠나는 날, 그 밤에 흠없는 어린 양을 구워 먹었습니다. 이 어린 양에는 상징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흠없는 어린 양은 곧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새로운 양식이 되어서 새로운 공급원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주어지는 힘을 얻어서 애굽의 노예살이에서 떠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진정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공급원이 무엇인지 안다면 진실로 새로운 힘이 되는 양식을 준비해야 합니다. 진정 우리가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새 사람으로 걸맞는 새로운 양식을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본문 12장 7절과 13절에 이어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발랐습니다. 자, 그러면 왜 피를 발랐습니까? 레위기 17장 11절은 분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를 현대의 성경으로 보면은 모든 생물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그래서 내가 피를 너에게 주어 이것을 단에 뿌림으로써 너희 생명을 속하게 하였다. 이와 같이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에 이 피가 죄를 속하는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그렇다면 문설주에 피를 바른다는 것, 바르라는 것은 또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자, 우리는 피로써 정결하게 되고 또 피로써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므로 피를 바른다는 것, 십자가 앞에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회개 기도이며 자신의 모든 것을 전적으로 예수님께 의탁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삶에 피를 바르는 주님을 의지하고 회개하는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모든 저주와 심판을 끊는 능력은 예수님을 믿고 그분께 회개하는 기도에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피를 통해서 거룩해집니다. 그러면 나는 이 피를 어떻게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까? 이는 진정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또 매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안에 있는 능력을 의지하며 그분 앞에서 회개함으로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본문 12장 3절 또 4절 8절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린 양 고기를 먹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과연 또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요한복음 6장 55절 57절을 말씀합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우리는 매년 부활절과 성탄절 그리고 더 힘쓰는 교회는 매월 첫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공급받는 의미 있는 예식을 올립니다. 바로 성찬 예식인 것입니다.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은 주님 앞에 동참하고 주님과 그 삶에 동참하고 늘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영적 떡과 음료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공급받고 그렇게 사는 삶을 의미하는 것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말씀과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피의 능력, 진정 예수님의 십자가 피의 무한한 도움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어서 보면은 본문 12장 8절과 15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었다고 말씀합니다. 자, 이것은 그럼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고린도전서 5장 6절 8절을 말씀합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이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무교병을 먹는 것은 바로 누룩, 죄를 거절하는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 쓴 나물을 먹는다는 것은 과거의 고통의 노예의 삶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옛 삶을 청산하고 새로운 삶을 받아들여야 하는 진정 거룩한 능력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본문 12장 7절과 10절에 문설주와 인방에는 피를 발랐지만 문지방에는 피를 바르지 않았습니다. 자, 히브리서 10장 29절을 말씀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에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현대인 성경으로 보면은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계약의 피를 깨끗이 않는 것으로 여기고 은혜를 주시는 성령님을 모욕한 사람이 받을 형벌이 어찌 더 무겁지 않겠느냐라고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진정 피, 문지방에만 바르지 않았습니다. 문지방은 넘어다니는 문 아래를 말합니다. 또 어린 양의 고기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피와 양, 곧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거나 가볍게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오늘 히브리서 10장 29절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예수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서 새롭게 되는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